엄마? 아, 요즘 배그 하이라이트에 많이 나와요, 저? 그래요? 개머리판을 먹으러 갈까? <laughs> 거기도 자살만 퍽퍽 가져가는 거야? <laughs> 그래. 나 왜 자살하는 것만 가져가냐? <laughs> 괜찮아. 아, 맨날, 어? 맨날 여러분들이 클립을 그런 것만 따니까, 그런 거 가져가지. 나 막 카구팔로 막 3명, 4명 잡고 막 그런 것도 있었잖아. 나 왜 그런 거는 안 따가주냐고요. 왜 그런 거 클립 안 따주시?